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를 오늘 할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프로들은 다운스윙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굉장한 비밀입니다. 이 머리가 왜 밑으로 내려오는지 그게 이제 여기 비밀인 거예요. 머리가 여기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아래로 눌러주면 무릎이 원래 있던 대로 제자리로 오죠. 이렇게 왼쪽 발을 디디면서 아래로 눌러주고 머리를 상체를 이렇게 밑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에는 힘만 빼는 거예요. 팔에 힘을 빼면은 이거는 위치 에너지가 있으니까 힘만 빼면 밑으로 떨어진다고. 여기서 이 동작으로 딱 내려올 때 뭘 하냐면은 이렇게 다운스윙을 힙의 무브먼트로 시작한다고 했는데 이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는 거죠. 무브먼트 힙의 움직임으로 시작됐는데 이거는 원인이 아니고 결과예요. 결과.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 자세까지 어떻게 정확하게 내려오느냐? 그리고 그 다음 자세까지 이제 내려가야 되는 거죠. 요 자세까지 이제 와야 되는 거죠. 정확하게. 항상 이 자세 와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오느냐? 여기에 굉장히 간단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백스윙으로 이렇게 꼬여 있는 용수철처럼 꼬여 있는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꼬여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아래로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아래로 그냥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아래로 눌러주는데 그래서 많은 레슨 중에 왼발을 확 디뎌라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뭐 지면 발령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여기서는 다운스윙의 중심은 팔을 아무것도 쓰지 않아요. 그냥 팔은 힘만 빼면 돼요. 그냥 아래로 앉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양쪽 무릎을 벌리면서 이렇게 앉는 그것도 이제 제가 시범을 어설프게 보이면서 만들어 놓은 영상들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팔을 쓰는 것도 아니고 허리를 돌리는 것도 아니에요. 이 왼쪽 무릎이 다시 제자리를 가면서 아래로 눌러주는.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보면은 이 머리가 왜 밑으로 내려오는지 그게 이제 여기 비밀인 거예요. 머리가 여기서 이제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아래로 눌러주면 무릎이 원래 있던 대로 제자리로 오죠. 이렇게 왼쪽 발을 디디면서 아래로 눌러주고 머리를 상체를 이렇게 밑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에는 힘만 빼는 거예요. 팔에 힘을 빼면은 이거는 위치 에너지가 있으니까 힘만 빼면 밑으로 떨어진다고요. 힘만 빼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니까 오른 팔꿈치가 힘만 빼고 얘를 눌러주면 오른 팔꿈치는 저절로 밑으로 떨어지고 클럽의 lagging이라고 하죠. 이 각도는 더 가파라져요. 밑으로 얘가 뚝 떨어지기 때문에 얘가 먼저 뚝 떨어지면서 얘는 원래 있던 자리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밑으로 뚝 떨어지니까 팔이 여기 있을 때 이렇게 90도라 그러면은 툭 떨어지면 이거 더 큰 이 작은 각도로 이렇게 각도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을 딱 누르면 이게 용수철처럼 돼 있었기 때문에 허리가 힙 무브먼트죠. 이게 자동적으로 생깁니다. 그냥 자기가 힙을 돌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밑으로 눌러주면 돼요. 그냥 앉으면 돼요. 아마추어들이 제일 먼저 이 연습을 할 때는 다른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밑으로 앉으시면 돼요. 허리를 돌리면 안 돼요. 허리는 돌리면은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막 허리를 돌리다 보니까 그 허리 돌리는 거는 요 다음 동작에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맨 처음에 다운에서 아 이제 허리를 다운, 내가 body turn을 해야 돼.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허리를 돌린다고요. 그러면 이상하게 돼요. 왜냐하면 클럽이 또 엉뚱한 데가 있게 되고 이 클럽을 딜리버리 포지션으로 갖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비밀은 뭐냐면은 그냥 앉는다. 밑으로 머리를 내리잖아요. 타이거 우즈가 머리를 내리고 왼쪽 다리를 딱 원래 무릎 있는 데를 원래 있는 대로 갖고 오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무릎도 원래 있는 대로 일부러 이제 여기서 일부러 이렇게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서 보면 많은 동작이 있지만 그냥 왼다리를 딱 밟으려 그러면은 이 왼쪽 무릎도 여기 올 수밖에 없어요. 용수철이 이렇게 꼬여 있고 아래로 내려가 있었는데 딱 누르면 밑으로 누르는 순간 왼쪽 다리를 중심으로 누르는 거죠. 오른쪽 다리를 누르면 이제 뒷땅 치고 난리 나는데 왼쪽 다리를 딱 밟는 순간 왼쪽 무릎은 자동적으로 일로 와요. 그 다음에 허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버클이 앞을 보고 있죠. 이렇게 앞을 보고 있죠. 거의 앞을 보고 있고 어깨는 이제 제자리 거의 있는 거고, 이게 상하체 분리 이것도 여기 나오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밟으면 밑으로 밟으면 이제 이런 자세가 그냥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팔에는 힘을 빼고, 물론 이렇게까지는 안 돼요. 아마추어들은 이렇게까지는 안 돼요. 이건 프로들만 할 수 있는 자세. 여기서 앉으면 됩니다. 머리를 밑으로 내리면서 누르면서 앉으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이런 자세가 그냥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오늘 제가 이제 라이브를 킨 이유가 그 영상을 이제 이 영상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이거를 그냥 아마추어가 어떻게 따라할 건가? 이것만 보고는 따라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다운스윙을 제대로 타이거 우즈 이해하려면은 이 왜 머리가 옆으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가, 이런 것들도 이해해야 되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뭐냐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앉으면 됩니다. 이렇게 앉으면 이런 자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데 앉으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팔에 힘을 빼고 요 자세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아마추어들은 여기도 힘을 굉장히 많이 주고 내려오려고 그래요. 근데 힘을 뚝 빼고 여기까지 그냥 툭. 근데 제일 힘을 써야 되는 부분은 사실 여기죠. 여기. 처음에 백스윙 top에서 여기까지 내려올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내려올 때는 왼쪽에를 강하게 누르면서 왼쪽 다리를 강하게 누르면서 그냥 앉으면 이 자세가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엔 여기서부터는 요 오른쪽 다리와 이 뒤꿈치를 꽉 들면서 꽉 하면서 이 오른쪽 다리 이쪽을 힘을 쓰면서 이제 여기서 요 딜리버리 포지션까지 오는 과정에서 여기까지 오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과정에서는 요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쪽이 확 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른발이 쉽게 떨어지거나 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른발 뒤꿈치가 살짝 들렸죠. 그러면서 여기서 굉장히 많은 힘을 쓰면서 여기서 강력하게 허리 턴으로 하면서 이제 약간 눌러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백스윙 할 때는 왼쪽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하고 클럽은 들렸는데 이제 다시 이쪽을 왼쪽을 강하게 누르면서 용수철이 휙 이제 이게 꼬였던 게 확 알아서 펴져요. 팔에 힘 빼면 이제 팔꿈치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는 이쪽에 요쪽에 힘을 강력하게 사용해서 허리를 확 돌려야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허리를 돌려야 되는 거예요. 이 자세에서. 그러면서 클럽을 요 딜리버리 포지션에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임팩트까지 팔은 정확하게 갖다가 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는 요 허리 턴하고 허리 턴이 먼저 일어나고 허리가 이제 거의 타겟 쪽을 향해서 거의 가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어깨는 정면을 보고 있고 이제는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오른팔이 가이드 역할을 하면서 여기 힘이 들어가면 안 되죠. 이게 여기서 힘이 들어가면 이게 탁 펴져야 되는데 오른팔이 탁 펴져야 되는데 안 펴진다고요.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들이 뒷땅 나고 여기서 오른팔이 쉽게 툭 펴지면서 오른팔은 클럽을 임팩트 포지션으로 정확하게 이제 가져가는 그런 역할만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에 요 힘, 요 강력하게 여기도 엄청나게 세게 딛고 있죠. 지금 오른팔 꿈치를 하면 들면서 이쪽으로 체중을 밀어주면서 허리가 강력하게 돌고 어깨가 강력하게 돌면서 이 회전의 힘으로 골프를 치는 거고 팔은 부드럽게 정확하게 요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데 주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팡 위로 올라가면서 탕 펴지면서 탕 펴지면서 이 클럽은 이쪽으로 팡 가는 팡 가는, 그 다음에 요 왼쪽 겨드랑이를 꽉 조여가지고 여기가 견고한 벽이 쌓이게 되고 이 손등은 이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활 모양이 되게 이런 게 되면서 오른팔은 부드러워야 되죠. 그리고 여기서 0.0000001초 사이에 쭉 이렇게 뻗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프로들은 요 순간에. 그러니까 오른팔이 힘을 쓴다면 딱 여기까지는 정확하게 가져가고 또 그 다음에 요 가속도만큼 오른팔이 따라가지고 그거보다 살짝 밀어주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밀어줄 수 있는 요 순간에 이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오른팔의 힘에 엄청 들어갑니다. 여기. 그러니까 뻑뻑하죠. 그래서 막 이런 게 아니라 팔에만 여기서 잔뜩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팔에는 여기서도 보면 요쪽 근육을 잘 보세요. 여기는 힘이 많이 들어갔죠. 그러나 오른팔에는 힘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 정확한 딜리버리 포지션을 가서 임팩트 모양을 만들고 팔은 그 다음에 여기서 밀어줄 수 있으면 딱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오른팔이. 그러니까 오른팔은 힘을 빼면서 여기서 다운스윙 때 꽉 눌러주고 여기를 꽉 눌러주면은 허리도 알아서 돌아가고 이렇게 용수철이 꼬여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꽉 눌러주면 허리도 알아서 돌아가고 팔꿈치에 힘을 빼면은 팔꿈치도 알아서 뚝 떨어져 주고 이렇게 붙어줘야지만이 힘을 써서 돌아갈 수 있어요. 팔꿈치가 뻥 떨어지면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붙어주고 힘을 빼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알아서 떨어지는 거죠. 밑으로. 높이 들어. 그리고 각도도 더 생기고 이 각도가 나중에 팡 펴지면서 이렇게 탕 펴지면서 엄청난 힘을 내는 건데 이게 팔의 힘으로 내는 게 아니라고요. 여기서요. 이게 이 회전 눌러주는 힘, 백스윙, 다운스윙의 처음은 눌러주는 힘, 왼쪽에 눌러주는 힘, 네, 팔은 힘을 빼고 요 삼각형으로 여기를 정확하게 조준하면서 내려오는 거죠. 요 삼각형이 잘 유지되면서 그 다음에 이 포지션 아까 바비 존스, 그래서 여기서도 삼각형의 사이에 가운데 클럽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안정된 구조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때 여기를 오른발을 강력하게 눌러주면서 여기서부터 이게 오른쪽에 힘을 쓰고 이 허리를 땅, 땅 하면서 이 허리의 왼쪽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죠. 땅 맞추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맨 처음에 어드레스 포지션에서 보실까요? 어드레스 포지션을 보시면은 머리가 분명히 여기 있었고 이 높이에 있었고 이렇게 했을 때 클럽이 이 여기에 높이에 있었단 말이에요. 공하고 같은 높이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심지어 어떤 프로도 이렇게 오해를 하더라고요. 이 백스윙을 해가지고 머리가 고정되면서 다운스윙 때 그대로 내려와야 공을 맞출 수 있다? 틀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맞출 수 있냐?
머리가 내려왔는데 분명히 내려와서 공을 맞추죠. 여기 있어서 이쪽으로 가고 밑으로 와갖고 뒤로 가면서 공을 맞췄잖아요. 이 공을 맞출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머리가 내려왔는데 어떻게 뒷땅을 안 치고 공을 정확하게 맞추지? 오른쪽 다리가 펴지고 왼쪽 다리가 펴지고 왼쪽 어깨가 그만큼 내려온 만큼 머리가 내려온 만큼 왼쪽 어깨가 더 올라가고 왼쪽 다리가 더 펴지는 거예요. 어드레스 때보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는 거죠. 높이가. 그러니까 임팩트 자세하고 어드레스 자세는 틀립니다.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거를. 여기서 어드레스 자세 때 머리 높이하고 임팩트 자세 때 머리 높이는 다르다. 다르죠? 이건 왜 그러냐? 강력하게 치려면 우리가 위에 있던 거를 아래로 강력하게 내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꼬았던 걸 이쪽으로 강력하게 보내는 두 가지 힘으로 치는 거거든요. 팔의 힘으로 절대 칠 수가 없어요. 팔로 세게 칠 수가 없어요. 팔로 세게 치는 것처럼 생각하거나 느낄 수는 있죠. 그러나 실제로는 이 아래로 내려오는 중력의 힘, 그 다음에 이 용수철을 확 다시 펴는, 눌러서 펴지게 하는 꼬임을, 그러면서 이제 확 회전하는 이 원심력, 이걸 가지고 공을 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원심력은 이 긴 클럽에서 여기서 원심력이 조금만 더 세지더라도 여기서는 엄청난 파워가 생긴다는 건 최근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때 이제 이거를 최대한 하기 위해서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 맨 처음엔 여기서는 이렇게 눌러서 올렸다가 다시 이쪽으로 눌렀다가 탕 하면서 이 어깨, 머리로 땅 밑으로 몸을 누르면서 이게 용수철이 딱 펴지기, 이렇게 다시 이쪽으로 확 이제 꼬임이 풀리게 하는데, 그때 이제 이 높이의 차이, 머리의 높이 차이는 이 왼쪽 어깨하고 왼쪽 다리가 펴지면서 이제 서로 보상이 되는 거죠. 낮아진 만큼 여기 높아지면서 클럽 헤드는 똑같이 공 높이랑 맞아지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좀 과학적으로, 그래서 여기 팔은 기다려 그래서 굉장히 제가 많이 써놓은 건데, 이런 거를 과학적으로 이해하는 게 이제 골프를 힘을 별로 안 들이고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팔과 그립에는 힘을 못 느끼면서 몸통 회전과 이 중력 이런 걸 잘 이용하면은 공이 멀리 나갑니다. 그냥 맞은 것 같지 않은데 멀리 나간다. 그래서 이승엽 선수가 그런 말 하죠. 어깨 턴만 해갖고 가볍게 툭 쳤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홈런 친 느낌이야. 근데 바로 그 이유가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은 두서없이 이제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요 다운스윙에서 이 바비 존스가 이제 얘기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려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동영상들로 제가 설명을 한 거고, 여기서 이제 똑바로 치는 연습하는 요 동영상에서는 이제 요 딜리버리 포지션으로 어떻게 올 수 있는가, 그렇게 올 수 있는가, 이제 그것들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뭐 그렇게 만족스럽게 설명을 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서 요 임팩트 포지션으로 오려면은 어떻게 할 건가, 요 포지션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먼저 도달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을 항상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좀 헷갈리네요. 그래서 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다운스윙으로 전환할 때는 앉아서 누르면 된다는 거죠. 여기 왼발을 확 디디면서 누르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전제 조건은 뭐냐면 백스윙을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 백스윙을 정확하게 해서 이런 자세가 만들어져야죠. 이런 자세. 어깨가 완전히 턴돼서 등이 이제 타겟 쪽을 보고 가슴은 타겟 반대 방향을 보고 왼쪽 다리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죠. 왼쪽 무릎으로 내려가서 허리도 이렇게 각도가 만들어지고 앞으로 무릎이 나오고 이쪽을 축으로 해서 여기 무릎이 좀 바깥으로 밀리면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라오면서 이런 자세가 만들어져야지만이 그 다음에 이제 다 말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내려올 때는 왼쪽 발을 강하게 디뎌주고 팔에 힘을 빼면은 이 허리의 꼬임이 알아서 풀린다. 알아서 풀린다. 허리를 그냥 movement of hip으로 시작한다 그랬는데 실제로는 그 movement of hip 시작하지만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왼쪽 다리를 강하게 눌러주면 된다. 그럼 무릎 위로 확 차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냥 누르면 무릎이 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요 자세에서 무릎 왼쪽을 확 강하게 밟으려면 무릎이 일로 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무릎을 오면 꼬였던 허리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정면으로 돌아오고 어깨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근데 많은 아마추어들이 이제 여기서 팔로 휘두르를 하기 때문에 어깨가 이미 휙 돌아가 버리죠. 그러면 이제 이상하게 되는 거죠. 다 거기서부터. 그래서 팔은 그냥 힘을 쭉 빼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기다려. 그래서 팔은 기다려를 굉장히 여러 동영상에 제가 많이 써놓은 거죠. 그래서 축이 이제 이쪽으로 전환되면서, 축이 전환되면서 여기서부터는 요 클럽이 요 삼각형 안에 들어와야 되고, 요 가운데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 공을 칠 수 있는 자세가 돼야 되고, 이렇게 이제 딜리버리 포지션으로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 거죠. 이게 정확하게 제가 거기 스톱을 못했는데, 거의 정도에서 조금 더 이렇게 뭐 이런 정도 해서 가져가는 건데, 오른손은 이제 그 클럽을 정확하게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것이 여기서 힘을 쓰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에 여기서부터 이제 허리 힘을 굉장히 많이 쓰는 거예요. 허리를 먼저 돌아가면서 여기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허리가 먼저 돌아가고 왼쪽이 돌아가고 어깨가 뒤로 따라가죠. 그래야지 이제 상하체 분리가 되고 꼬임에서 힘이 더 많이 나는 거죠. 머리는 내려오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른팔이 조금 역할을 하려면 할 수 있다. 이렇게 쭉 뻗어지는 거, 힘을 뺐기 때문에 쭉 뻗어지는 거 오른팔이. 그 대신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퍼팅을 하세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할 때도 이렇게 손등이 보이게 이렇게 그립을 잡는 게 아니라 이 손등이 타겟 향을 가게 퍼팅 그립을 잡는다. 퍼팅처럼 들었다가 퍼팅처럼 치시는 분이 많죠. 퍼팅은 그냥 오른손으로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보고 이렇게 들었다 땅 치는 건데 그게 본능이죠. 그러니까 본능적으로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타겟 방향을 봤다가 이렇게 들었다 땅 치는 게 맞는데 그 정도에서는 30m 이상 나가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제 높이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려면은 이런 많은 과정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축도 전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삼각형도 이용해야 되고 머리도 움직여야 되고 허리도 움직여야 되고 이런 많은 과정들이 이제 이 300야드를 보내기 위해서는 이런 많은 과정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골프가 좀 어려운 거고 본능하고는 좀 많이 다른 거죠. 그래서 오늘은 두서없이 이런 부분을 좀 한번 설명해 보려고 번개처럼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감사합니다.